제가 이번 시간엔 더 중요한 것을 설명드릴 겁니다. 카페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선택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브랜드별 가맹점수 변동과 매출이에요. 브랜드별로 가맹점수의 변동 굉장히 중요하겠죠. 브랜드 가맹점수가 떨어진다는 건 그만큼 프랜차이즈 브랜드에 대한 생명력이 약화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첫 번째는 가맹점주들이 떨어져 나간다는 거는 그 충성심이 없어진다는 뜻이니까 그만큼 돈이 안 되니까 폐점을 한다는 뜻이고요. 또 한 가지는 예비 창업자들이 그 브랜드에 대한 매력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신규로 창업을 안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가맹점수의 변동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리고 매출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브랜드별 가맹점수 변동과 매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그 10개 브랜드를 제가 정리해 놨어요. 요즘에 가장 많이 선호하고 있는 메가커피, 그리고 컴포즈커피, 빽다방, 이게 이제 1, 2, 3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디야, 더벤티, 매머드익스프레스, 하삼동, 10%, 더리터, 카페 봄봄. 제가 이렇게 10개 브랜드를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가맹사업 등록 날짜 얼마나 됐는지 여기다 써놨고요. 연고지를 볼까요? 자, 메가커피는 서울 겁니다. 그런데 자, 이게 부산에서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이 많이 생성이 되고 있는데, 제 컴포즈는 부산, 그리고 더벤티도 부산, 그리고 하삼동도 부산, 10% 커피도 부산, 그리고 더리터도 부산, 그리고 카페봄봄은 대구입니다. 카페봄봄은 대구에서 굉장히 유명해요. 국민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구시 브랜드라고 보면 돼요. 이것도 400개가 넘어요. 자, 이렇게 보면 서울이 4개고 이 10개 중에서 부산이 무려 5개입니다. 대단하죠. 부산은 부산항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원두, 커피의 원두가 배를 통해서 이제 부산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로스팅 공장이 많아서 부산에서 커피가 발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부산에 그런 로스터리 공장이 많다 보니까 직접 이렇게 프랜차이즈 사업에 뛰어든 그런 브랜드가 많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제 점포수가 있는데요. 2003년 5월 7일 날의 점포수를 제가 이렇게 집계를 해놨고, 2022년이면 이미 사실은 5개월이나 지났는데 왜 2022년도에 집계가 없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요. 지금 이 자료들은 그러니까 2023년 5월 7일, 이건 제가 직접 집계를 한 거고, 이건 다 공정위, 공정거래위원회 가맹사업거래 사이트에 제가 자료를 보고 이렇게 다 담아놨어요. 시간 오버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아무튼 여기 보면 2022년 자료는 왜 공정위에서 빨리 내놓지 않느냐, 이거는 우리나라 공정거래위원회가 작년, 그러니까 2022년 말까지 다 집계해서 올해 4월 말, 매년 4월 말입니다. 매년 4월 말에 보고를 하면 공정거래위원회 그걸 집계를 해서, 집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한참 후에나 이렇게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급변하기 때문에 1년 만에 브랜드가 망가지고 1년 만에 또 상승하기 때문에 최근작, 그러니까 지금의 브랜드를 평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엔 지금 보세요. 2023년 5월이잖아요. 우리가 볼 수 있는 자료는 2021년 자료밖에 못 봐요. 이게 이제 슬슬 이제 2022년 자료가 하나둘씩 나오겠죠. 자, 그래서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제가 추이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여기 보시면 점포수가 2021년도에 1600개였고, 와, 메가커피를 보면 2021년도에 1603개였는데 지금 1년 한 반 정도가 지난 지금 2300개, 그러니까 몇 개냐? 700개 정도가 늘었네요. 야, 그렇게 따지면 1년 반 만에 700개가 늘어났다면, 와, 한 달에 뭐, 그러니까 1년에 365개 이상 늘어났다는 얘기네요. 하루에 한 개 이상 가맹점이 오픈됐다는 소리니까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겠어요. 진짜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연도별로 점포수가 증가하는 걸 보면 창업자들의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를 쉽게 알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직영점수가 보이죠. 직영점수는 없는 곳도 있네요. 직영점 메가커피는 10개, 컴포즈는 직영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되게 특이하네요. 그리고 빽다방이 4개, 이대가 13개, 더벤티가 5개, 그리고 하삼동도 없고 10% 커피도 직영점이 없네요. 직영점이 왜 없을까요? 저는 굉장히 의아하네요. 직영점을 통해서 신메뉴를 개발하고 소비자 반응도 볼 수 있고, 또 직영점을 함으로써 소비자들의 클레임이라든지 바라고 싶은 것들을 가맹점을 통해서 보다 더 쉽게 이렇게 다가설 수도 있을 텐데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가맹점수 변동 중요합니다. 그렇죠? 가맹점수 변동 여기 보시면 2021년에 신규 개점을 메가커피를 보겠습니다. 417개를 했고, 그리고 종료가 8개고 명의 변경이 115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여기서 보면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일단 개점한 게 얼마큼 많은지 1년 동안, 그리고 명의 변경은 뭐 여러 가지 그 의미가 있을 텐데요. 명의 변경이 많다는 건 그만큼 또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는 신규로 창업하는데 돈이 많이 들고 또 신규로 창업할 상권이 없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가맹점, 창업한 가맹점주와 권리금을 주고받고 명의 변경을 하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이 명의 변경을 한다는 건 아직도 그래도 그만큼 신규 창업은 못해도 내가 그 브랜드를 권리금 주고 인수를 받으면서 인수 창업을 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브랜드인 거예요. 그래서 메가커피는 115개의 명의 변경도 이루어졌고 컴포즈도 무려 133개가 이루어졌습니다. 빽다방도 65개. 근데 여기 보면 잘 보시면 자, 종료 해지가 많은 곳들이 있어요. 종료 해지가 많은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아무래도 위험하겠죠. 위험하다기보다 그만큼 선호도가 떨어진다는 뜻이고, 신규 개점수가 많다는 건 아직 이 브랜드가 살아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만큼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인데, 그만큼 여기 보면 이제 메가커피, 컴포즈 커피가 신규 개점이 굉장히 많죠. 2021년도에. 이건 몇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메가커피보다 컴포즈를 선호하는 것이 아니라 컴포즈, 메가커피로 출점할 수 있는 곳들이 없다 보니까 컴포즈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만큼 컴포즈가 불이 붙어서 또 메가커피보다 특정 해에 그 컴포즈 커피로 창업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현재 메가커피가 2367개, 컴포즈 커피가 2000개입니다. 야, 두 개가 2000개가 다 넘었어요. 그런데 가맹점수 변동은 2021년도에는 컴포즈 커피보단, 메가커피보단 컴포즈 커피가 더 많다는 거예요. 아무튼 이 가맹점수 변동, 신규 개점수와 종료와 해지, 이것을 보면서 어떤 브랜드를 선택해야 될지를 이 기준으로도 여러분들이 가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출 굉장히 중요하죠. 매출은 이게 지금 공정거래위원회 자료인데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보면 그냥 매출이 있고요. 평당 매출이 있습니다.